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. 이런 말씀을 저한테 주셨어요. 저는 사실 성경 말씀 하나를 뽑으라 그러면 이 말씀을 항상 뽑는데요. 항상 기뻐하라, 쉬지 말고 기도하라. 늘 기쁘면, 미친 사람처럼 기뻐하면 마음이 편해지고, 하나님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기도가 따로 없어요. 무조건 감사합니다. 일어나서 감사합니다. 아침에 내가 살아있네. 하나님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일도 안 하는데 돈이 떨어지면 어떤 친구가 와서 돈을 주고 가고, 또 떨어지면 계속해서 하나님이 저를 살려주시는 거예요. 범사에 감사하라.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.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전하는 메시지는요. 하나님은 우리의 고난을 면제해 주시지는 않습니다. 다만 그 고난과 고통을 이길 힘을 주십니다. 기도하면 반드시 이길 힘을 주십니다. 내가 못 견디면 천사를 보내주십니다. 그 천사가 친구가 됐든 전도사님이 됐든 목사님이 됐든 이웃이 됐든 천사를 보내주십니다. 그가 기도를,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돕습니다. 저도 이 시간 마치고 저를 위해서 기도를 돕는 친구가 5시에 저희 집에 와서 또 같이 기도하고 성경 공부를 하기로 했는데요. 그 친구가 저를 이렇게 만들었는데 그 친구가 바로 하나님이 보내주신 천사입니다. 내가 고난을 인내로 이길 수 있었던 것은 기도의 힘이었습니다. 하나님은 도움을 청하는 자를 외면하지 않습니다. 도움을 청하는 자를 외면하지 않습니다. 절대 외면하지 않습니다. 끝내 기도는 새 길을 열어주십니다. 오늘 간증을 마쳤고요. 여러분에게 기도로 오늘 저의 시간을 마칠까 합니다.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부족한 죄인을 살리시고 <clears throat> 예수마음 교회에서 청년들에게 하나님이 살아서 <clears throat> 역사하고 있는 것을 간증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. 오늘 이 귀한 이 시간 이 자리에 있는 청년들에게 간증하는 자의 자랑이 되지 않게 하시고, 또 이 자리에 함께 한 청년들의 삶을 살아가면서 어렵고 힘들 때 나의 힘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찾고 기도하고 문제를 해결받게 하옵소서. 성공은 돈을 많이 벌거나 명예를 얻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하지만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 하나님께 선택받는 자가 성공한 사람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.
이 자리에 있는 모든 자들이 하나님께 간택을 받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.
아멘.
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아멘.
우리 박홍색 권사님 간증이었습니다. 권사님 특송 준비된 거 하나 있지 않았나? 특송.
특송이요?
네.
이 특송이 아니고요.
네.
이거를 이제.